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투데이 오늘은 김인실 테레사입니다. 주변에서 가끔씩 듣는 말인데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벌써 저녁이라는 말이 실감나는 요즘입니다. 아침 저녁의 선선함이 가을을 알리는데요. 금방 지나갈 가을이지만 우리 애청자 여러분 모두 짧게라도 이 가을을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을이란 그저 가을바람에 걷기만 해도 모든 시름이 없어지는 것 같아 참 감사한 시간인 듯 합니다. 김용택 시인의 가을이란 시와 함께 김인실 테레사의 투데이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가을입니다. 해질녘 먼들 어스름이 내 눈 안에 들어섰습니다. 윗역, 아랫역, 온 들녘이 모두 샛노랗게 눈물겹습니다. 말로 글로 다 할 수 없는 내 가슴 속에 눈물겨운 인정과 사랑의 정감들을 당신은 아시는지요? 해지는 풀숲에서 우는 풀벌레들 울음소리 따라 길이 살아나고 먼들 끝에서 살아나는 불빛을 찾았습니다. 내가 가고 해가 가고 꽃이 피는 작은 흙길에서 저녁 이슬들이 내 발등을 적시는 이 아름다운 가을 서정을 당신께 드립니다. 광수 생각의 작가인 박광수님의 글에 성공이라는 글 함께 하시겠습니다. 성공, 목적하는 바를 이룸. 성공이라는 단어의 사전적인 의미입니다. 사람들에게 어떻게 살고 싶으냐고 물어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행복하게 살고 싶다고 대답합니다. 그들과 사는 것이 별반 다를 바 없는 나 역시도 그들처럼 행복하기 위해 살며 아주 특이한 몇몇의 사람들 제외하고는 세상을 사는 모든 이들의 공통된 희망사항일 것입니다. 삶에서 행복해지고 싶어하는 그들에게 성공의 의미를 물으면 돈이 많거나 존경받는 위치에 있거나 혹은 세상 사람들이 모두 알아보는 유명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른바 사회적인 성공이라고 답합니다.
하지만 행복이란 돈이 많아도 존경받는 위치에 있어도 모든 사람이 알아보는 유명한 사람이 된다 해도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쩌면 불필요하거나 혹은 필요하다고 할지라도 아주 조금 필요한 정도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사전적인 의미와 다른 성공을 자신들이 행복하기 위한 첫 번째 조건쯤으로 생각하며 삽니다. 어린 시절 만화방 주인이 되어 만화방을 지키며 신간 만화를 매일 볼 수 있게 되는 것이 꿈이었던 사람이 지금 만화방 주인이 되었다면 그는 어린 시절의 꿈을 이룬 성공한 사람입니다. 가슴을 모두 시커멓게 만들던 첫사랑과 수많은 우여곡절 끝에 결국 결혼까지 가며 사랑의 결실을 맺은 이도 목적하는 바를 이루었으니 성공한 사람입니다. 사전적인 의미처럼 성공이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대단한 거창한 일만은 아닐 것입니다. 작은 성공에도 크게 기뻐하며 산다면 인생에서 가장 큰 목적인 행복에 이르기가 더 쉬울 것입니다. 성공의 의미를 사전적인 의미와 조금 다른 사회적인 성공에만 가치를 둔다면 그 삶은 다른 이들의 삶보다 더 고단하고 덜 행복할 것입니다. 자신의 목적이 무엇이었는지도 모르는 성공은 무가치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이가르닉 효과라는 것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심리학자인 자이가르닉이 한 실험 중에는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학생들을 A, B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쉬운 시험 문제를 이십 개씩 주고 풀어보라고 했습니다. 그런 다음 A그룹의 학생들에겐 시험 문제를 다 풀 때까지 기다려주고 B그룹의 학생들한테는 중간에 방해를 해서 시험 치르는 걸 중단시키다시피 했습니다. 그런 다음 조사를 해보니 시험 문제 풀 시간이 충분했던 A그룹의 학생들보다 시험을 중단당한 B그룹의 학생들이 시험 문제를 두 배 이상 더 잘 기억했습니다. 그로부터 다시 자이가르닉은 사람들이 채 끝마치지 못한 일이나 과제를 훨씬 더 잘 기억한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잘 기억할 뿐만 아니라 그것들을 완전히 해결하고 싶어하는 마음도 훨씬 더 강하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 강함 역시 심리적 긴장감 때문이죠. 그런 심리 때문에 사랑도 실제로 만나서 결론을 얻은 사랑보다 짝사랑이 더 오래가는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짝사랑도 너무 오래 끌면 병이 되듯이 인생에서 해결되지 않은 과제나 일을 너무 많이 끌어안고 지내면 정신건강에 문제가 생기겠죠. 그러니 어떤 문제나 과제든 결과가 좋든 나쁘든 일단 끝까지 해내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가장 최근에 끝까지 해낸 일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참 좋은 계절 가을입니다. 이 가을의 아름다움을 애청자 여러분께 모두 보내드리고 싶은데요. 가을은 그냥 가을이어서 좋다는 말처럼 우리 애청자 여러분 모두에게 좋은 일만 한껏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여름은 예년보다 조금은 습하고 짜증스러운 날들도 있었다고 기억하는데요. 이제 여름의 끝자락과 가을의 문턱에서 이것저것 챙겨야 하는 시간들인 듯합니다. 살다 보면 조금은 아쉽고 부족한 것이 인생이라고 하죠. 모든 일이 너무 완벽하지 않다고 원망하지 마시고요. 때로는 이렇게 지내는 것도 먼 훗날 시간이 지나면 괜찮을 듯 보여질 것입니다. 김인실 테레사의 투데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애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저도 가을 속을 거니는 한 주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저녁 선선한 날씨에 건강 조심하십시오. 저는 다음 주 보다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진행의 김인실 테레사였습니다.